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학교에 갔다 왔더니 제 이름 앞으로 택배가 하나 왔더라고요. 무슨 택배인지 궁금해서 제가 택배 박스를 개봉해봤더니 이렇게 예쁜 리본이 묶인 상자가 들어있었어요. 이 택배는 마이린TV 시청자분이신 초코소녀님께서 보내주신 택배인데요. 아, 이 선물 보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런 선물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초코소녀님이 보내주신 이 택배 개봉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지 궁금한데 개봉해볼까요? 개봉! 우와, 여러분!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제가 요즘에 슬라임 개봉기 많이 하잖아요. 다섯 개도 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하는데 처음 보는 슬라임도 있어요. 이렇게 편지도 써주셨어요. 마이린님, 선물로 드리는 액괴들은 영상 찍어주면 좋겠고 이 편지는 개인적으로 봐주세요. 꼭이요. 초코소녀. 네, 이거는 이렇게 써주셨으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초코소녀님이 보내주신 선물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짜렐라 메가 점보 치즈 젤리인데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굉장히 예쁘잖아요. 색깔도 엄청 예쁜 주황색이에요. 네, 그러면 이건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오, 나온다. 와, 여러분 색깔 진짜 예쁘잖아요? 우와, 진짜 맑은 것 같아요. 이제 간단하게 랩. 아이! 네, 그러면 이 치즈몬은 이제 그만 가지고 놀도록 해, 할게요. 이제 다른 선물들도 많이 있어서 봐야 되니까. 와, 이렇게 큰 점보 치즈몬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별, 불빛 젤리 매직 괴물인데 이렇게 예쁜 별 포장 안에 들어있어요. 진짜 예쁘잖아요? 그리고 위에 뭔가 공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거는 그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봐봐요, 여러분, 여기 공 같은 거 들어있죠? 이런 거 팡 치면은 불빛 나오잖아요. 한번 쳐볼게요. 어? 불빛 나요. 우와, 우와! 이렇게 불빛 나요. 빨강색과 파랑색으로 빛이 나네요. 액괴 안에 넣어서 가지고 놀면은 이제 가지고 놀면서 빛이 나니까 어, 정말 예쁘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요즘에는 신기한 액괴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민트 추잉 슬라임인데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민트색 슬라임이 들어있고 밑에는 반짝이 예쁜 별 모양 그리고 하트 모양 장식이 들어있네요. 어, 이렇게. 오, 색깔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추잉검이라는데 이름은 추잉검인데 이제 먹지 말라고 써져 있네요.
오, 느낌은 어 약간 재괴 같은 느낌이에요. 재괴에 가까운 느낌. 이렇게 랩은 잘 되고, 그리고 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 오, 오, 향기가 민트향 나요. 우와! 진짜 이런 문방구에서 파는 슬라임은 보통 향기가 공장? 그런 이상한 냄새 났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좋은 향기가 나요. 오, 이런 슬라임 처음 봐요. 새로운 슬라임인데 어, 향기도 나고 이런 좋은 슬라임 보내주셨네요. 이제 정말 감사드립니다. 디슬로잉이라는 슬라임이에요. 근데 이거는 뭔가 굉장히 고급져 보이지 않아요? 다른 슬라임은 플라스틱에 들어있는데 이거는 막 랩도 싸져 있고, 이런 슬라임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크기도 크고. 이거는 비닐로 쌓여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열어주고, 오, 이렇게 설명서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 이거 좀 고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설명서도, 설명서도 있고, 이렇게. 아니, 맨날 문방구 슬라임만 가지고 노는 저에게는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막도 들어있고 엄청 큰 진주가 들어있어요. 우와. 이거는 진짜 거의 에이에스엠알용 슬라임인데 진주도 짱 크고 양도 많아서 가지고 놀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처음 보는 슬라임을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젤리포도 슬라임인데 이거는 이렇게 음료수병 안에 들어있는 슬라임이에요. 우와, 안에는 진짜 맑은 보라색 푸딩 젤리 괴물이 들어있어요. 이제 한 번만 눌러볼까요? 와, 진짜 이런 젤리 괴물은 처음에 딱 누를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기포도 하나도 없고 완전 그 맑은 상태. 네, 그 다음은 말랑 아이스크림 모찌인데, 제가 최근에 이 열쇠고리, 모찌 열쇠고리 소개해드린 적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찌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통 안에 들어있어요. 오, 안에 아이스크림처럼 이런 모양이 들어있어요. 우와. 아, 가운데 하트도 들어있고, 우와, 느낌 진짜 좋아요. 아, 계속 만지고 싶다. 이런 거 학교에 가져가야 되는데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거니까 소중히 간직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인데 이거는 그 유명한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있잖아요. 이런 동그 약간 긴 원 안에 들어있는 그거와는 다른 크런치 슬라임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하, 이런 소리를 에이에스엠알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크런치 슬라임 에이에스엠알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마카롱 젤리 몬스터인데요. 바로 열어볼게요. 안에는 이제 젤리 괴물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 겉에는 약간 굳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거는 문방구에서 잘못 판 건지 많이 굳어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보내주셨으니까 감사해야죠. 아니, 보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자, 이렇게 마카롱 슬라임. 그리고 그 다음은 어, 여러분, 캔 치즈 젤리 몬스터예요. 그런데 이거는 칠성 사이다 같죠? 딱 봐도 칠성 사이다인데 앞에 G가 들어가요. 원래 C인데. 그래서 길성 사이다라 이거 되나? 질성 사이다? 어? 이거는 제괴 같진 않은데? 한번 만져볼게요. 꺼내지는 않고. 어, 왜 제괴 같지 않아요? 보통 이런 건 제괴만 들어있는데, 헉, 우와! 거의 물급이에요. 쏙 들어가, 쏙 들어가. 물에 물! 이거 예전에 그 뭐 치즈 젤리 몬스터 속 물고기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그 느낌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진짜 거의 물급이에요. 거의 물급 진짜. 오, 알라스카 연어. 알라스카 연어예요. 이름이 원래 알래스카 아니에요, 여러분? 알래스카인데 여기 이름이 신기하게 나왔네요. 와, 여러분, 진주도 꽤 많이 들어있고 색깔도 핑크색으로 정말 이쁩니다. 네, 그럼 한번 이제 만져볼게요. 오, 소리는 좋네. 오, 소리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진짜 통조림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통조림 모양. 야광 젤리 몬스터인데요. 제가 진짜 마이린TV 초창기 때 야광 젤리 몬스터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붕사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망했었거든요. 생각이 나네요. 야광 젤리 몬스터인데 오, 딱 야광 느낌이 나죠. 뭔가 색깔이. 이런 야광 젤리 몬스터는 빛이 있을 때 빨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조명에다 딱 대고 빛을 빨아들여야지 어두워졌을 때 빛이 납니다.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입니다. 이 탄인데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은 안에 이렇게 정말 많은 이런 뭐지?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와, 슬라임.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이거는 소리가 좋기로 느낌이 좋기로 정말 유명한 슬라임인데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야, 이런 거 들으려고 에이에스엠알을 하는 거죠. 이번에는 또 모찌인데요. 모찌 열쇠고리예요. 이렇게 열면은 어, 거의 똑같은데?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린 모찌 열쇠고리가 진짜 이렇게 가운데 파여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였어요. 완전 똑같은데? 이름만 다르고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느낌은 역시 모찌는 좋은 것 같아요. 느낌. 와, 액체 몬스터예요. 이것도 좀 물 같은 느낌이 나는데 흔드니까 열어볼게요. 아, 이, 이런 거는 만지기 힘든데 손가락 하나 겨우 들어가요. 어, 그런 느낌이 아, 안 빠져! 안 빠져! 아, 아, 겨우 빠졌네. 아, 너무 깊이 났나봐요. 아, 이렇게. 저 물 같죠? 소리도 물 같아요. 아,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사색 폼 젤리인데 제가 최근에 폼 젤리 다섯 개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네 가지 색깔이 함께 들어있는 젤리가 나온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보니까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또 폼 젤리는 느낌이 정말 좋은데, 야, 이 폼 젤리 느낌이, 아, 소리는 크게 나진 않지만 진짜 이 촉감이, 와, 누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사색 폼젤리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종류의 슬라임을 보내주신 초코소녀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찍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평소에 마이린티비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재미있는 액괴 방송을 올리는 마이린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